왔어. 어이구, 이쁘라. 바둑이 왔다, 바둑이. 어이구, 바둑이. 새끼까지 다 데리고 왔네. 어이구, 한 번. 어이구, 이쁘라. 두 번. 아이고, 새끼도 배워. 두 번, 세 번. 아이고, 이쁘라. 아, 이쁘라. 아, 이쁘라. 세 번만 해. 아이고, 새끼도 그 뒤에서 있네. 아이고, 이쁘라. 아, 이쁘라. 가자. 바둑아, 가자. 추운데 빨리 가서 맘마 먹자. 어저께 니들 일가족 전부 안 나왔어. 결석해서 저녁 때. 가자, 바둑아. 아이, 그래. 세 번 돌았어, 세 번. 아이고, 우리 새끼들도 같이 나왔네. 기특해라. 아이고, 이쁘라, 같이. 어저께 하나 두 대 맞았어. 딱 끝까지 안 따라와. 끝까지 따라왔지. <laughs> 너희들 어저께 왜 안 나왔어? 저녁 때. 일가족이 전부 결석했어, 어저께. 아이고, 그래서 더 반갑다. 아, 이 녀석들. 춥지 않았니? 아이고, 저 막둥이 가다가 한 바퀴 돌았네. 이쁘다. 바둑아, 가자. 배고프지? 응. 아, 이 녀석들. 응, 가자, 가자, 가자. 누가 누가 1등 가나? 어이구, 저, 잘 뛴다, 잘 뛴다, 잘 뛴다. 결석했어? 어디 갔었어? <laughs> 배고프지 않았어? <laughs> 이쁘다, 우리 바둑이. 악수. 바둑이 악수. 이거 악수, 왜 악수, 악수. 그렇게 돌아다녔니? 춥지도 않았는데. 배도 안 고팠어? 이거 그래도 삼거리까지 와가지고 그냥 두 바퀴 돌았네. 인사해서 어저께 결석해서 죄송하다고. 새끼도 두 번 펀치 맞고. <laughs> 그렇지. 아, 이거 우리 이쁜이 막둥이 물 잘 먹는다. 엄마는 맘마 먹고 막둥이 물 잘 먹는다. 막둥이 물 잘 먹었어. 너 또 엄마 옆에서 왜 그래? 네 밥 있는데 여기. 응. 엄마 옆에 착 달라붙었네. <laughs> 이쁘다. 먹어, 바둑이? 물 안 먹을 거야, 바둑아? 아이고, 우리 새끼 바둑이 물 잘 먹는다. 맘마 잘 먹고. 이뻐. 응. 이쁘다, 우리 새끼. 응, 엄마하고 같이 있어. 이따 저녁 때 결석하지 말고.